10일 반드시 매수해야 할 종목. 기아 보통주 2 사지 마라. LG에너지솔루션 사지 마라. 현대자동차 보통주 사지 마라. 사내이 에로스페이스 사지 마라. 휴림로봇, 호응 로봇 30,710, 약 3,500원 부근에서 반드시 매수. 삼성전자, 삼성, 005930, 약 76,500원 부근에서 반드시 매수. HJ중공업, HJ헤비 인더스트리즈, 072300, 약 32,000원 부근에서 반드시 매수. 다음 주 반드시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. 현재가 3,610원. 예상 최고가 77,254원. 예상 상승률 2140%. 주식에 관심이 있다면 주식 초보라도 문제없다. 이 종목의 자세한 자료를 받고 싶다면? 기억해라. DM으로 777을 보내면 확인 후 무료로 자료를 보내주겠다.